안녕하세요. 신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번 시간에는 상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죠? 이번 시간에 역시 상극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극은 또 역시 마찬가지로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렇게 각각의 오행들이 어떤 오행을 극하고 있는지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할까요? 상극의 뜻은 서로가 이긴다, 정복한다, 제압한다. 또 여기다 하나 제가 더 썼죠. 억제한다. 아, 뭔가를 뿔지를 못하게 억제한다. 중요한 거는 내가 마냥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길 수도 있고 또는 상대방이 나를 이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이게 중요합니다. 역시 상극의 종류를 하겠습니다. 아, 상극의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극은 역시 내가 그 목이라는 오행이 극을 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목극토, 즉 목은 목은 나무, 나무는 나무는 뭐한다? 흙을 이긴다. 흙을 이긴다. 그래서 흙에서 영양분을 빼앗아서 성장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그냥 어, 목이 나무를 이긴다. 뭐 나무의 뿌리를 나무 뿌리가 흙에 딱 뿌리를 박고 있잖아요. 꽉 누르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더 어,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토극수, 토는 물기를, 토는 흙인데 물기를 막는다. 물을 막는다. 이 말은 뭐냐면 흙은 우리가 보면은 제방이라고 아실까요, 우리요? 간척지라든지 이런 그 물, 호수 이런 걸 뭘로 메울까요? 흙으로 메워버리죠. 어, 그래서 토극수라고 합니다. 토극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수극과 수는, 수는 물이죠. 화는 불이고요. 어, 불을, 물은 불을 이긴다. 즉 불을 끈다가 되겠습니다. 또 화는 불이죠. 그래서 화극금 했다면 쇠 입장에서는 뭔다? 불은 쇠를 이기는데 금은 녹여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금 입장에서는 녹여버렸기 때문에 화한테 극을 받은 것이죠. 금은, 금은 쇠인데 목은 나무고, 그래서 금극목 쇠가 나무를 잘라버리니까 이긴다, 베어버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극은 생하고 달리 좀 쉽죠. 그렇죠? 네.
역시 오행은 상생을 하든 상극을 하든 오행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목, 화, 토, 금, 수, 나무, 불, 흙, 쇠, 물 이렇게 있죠. 그 오행들이 지금 극하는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이, 목이 토를 극하고 있다. 그래서 나무 영양분을 빼앗아 성장하고 있는 것이죠. 목 입장에서는. 그러나 토는 목에서 극을 받는다고 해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까 극은 이긴다, 제압한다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어, 뭐 좋은 말이 아니에요. 어, 뭐 뭔가를 제압해버리고 이겨버리고 뭐 이런다는 뜻이니까. 그런데, 그런데 목이 토를 적당히 극해주는 건 좋다라는 거죠. 적당히 극해주는 건 좋습니다. 이럴 때는 아주 좋죠. 그러나 또 극만 받는다고 해서 나쁜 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산에 나무가 있습니다. 이 산의 물질은 흙이겠죠. 그죠? 흙인데 흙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 흙이 흙 속에 나무 뿌리가 이렇게 흙 얼키설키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물이 비바람이 치고 흙이 유실되고 흩어지고 그러려고 하는데 이 나무가 이 나무가 즉 목이 흙을 흩어지지 못하게 뿌리로 단단히 잡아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극이라고 그래서 무조건 흉이다 할 수 없다라는 거죠. 토 입장에서는 왜 이래? 약간의 도움을 받은 거죠. 아, 내가 흙이 유실되고 흩어지고 그럴 판국이었는데 이 나무가 나를, 나의 영양분을 따서서 살고는 있지만 그래도 내가 흩어지지 않게 나를 단단히 잡아주고 있구나. 산의 형태로, 밭의 형태로 있게 해주고 있구나. 아, 고마운 거죠. 어, 자, 그러면 이걸 또 우리 인간사로 바꿔서 의미를 해보면 엄마가 아이한테 체벌을 가할 때 미워서 가한 게 아니라 적당히, 적당히 이거는 나쁜 짓이야, 안 돼 하는 제압이 필요하다는 거죠. 누가? 인간사에서 보면 음, 그게 극관계입니다. 그러니까 극관계는 상관이 윗사람이 나를 극하는 입장이 되는 거죠. 직장이라면 상관, 부모 자식 간에는 부모 또는 형, 윗사람이 나를 극하는 관계죠. 그런데 부모 형제가 음, 뭐, 뭐, 천륜을 저버리지 않는 일만 제외하고 일반적인 보통적으로는 뭐 그냥 완전히 몰살시켜도 죽여버리겠습니까? 적당히 도움이 되도록 제재를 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한 극은 외래 더 나를 탄탄하게 되레 외래 내가 성장할 좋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키워준다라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자, 토극수, 수는 물이고 토는 말 그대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흙입니다. 흙. 아, 흙이 물을, 자, 물이 요만한 지면에 웅덩이가 파져갖고 여기가 물이 고여 있었어요. 어, 그런데 흙을 한 삭 퍼다가 확 채웠어요. 어, 메워져 버렸어요. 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그래서 극을 당한 것이죠. 어, 여기까지는 쉽죠. 어, 여기까지는 쉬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흙으로 물 웅덩이를 메워버리고 물길을 막아버릴 수 있다. 그래서 어, 토입자, 토는 나를 극한 관계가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러나 흙으로 제방을 쌓아주지 않으면 제대로 된 물길을 만들 수가 없고 물웅덩이조차 존재할 수가 없답니다. 자, 수는 물인데 물은 소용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소용가치. 어디에 쓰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쓰임이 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쓰임. 필요 없는 물이 아니라 소용되고 쓰임새 있는 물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물이라는 성분은 흐르는 성분이기 때문에, 즉 우리 역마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막 돌아다니는 살이죠. 역마살. 물은 흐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물의 성분은 역마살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물은 정상적으로 흘러야 되는 것이지 어느 웅덩이에 고여있는 물은 고여, 물이 고여 있으면 오래돼 있으면 썩는 거죠. 썩으면 냄새나고 악취가 나고, 그래서 농작물도 키울 수 있는 물도 못 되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식수원도 못 되고, 어, 공장용에서 쓸 수 있는 어, 공업용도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의 쓰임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어디 가나 천대를 받는 것이죠. 어우, 냄새나는 물이야. 아우, 역겨워. 어우, 썩은 물로 무슨, 아우, 저 역겨운 물로 무슨 어, 화초를 키워. 화초에서 냄새나. 어, 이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예, 물은 쓰임새 있는 것이 중요한데, 정처 없이 물이 많게 되면 흘러서 흘러서 어디로 가요? 바다로. 정처 없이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에 쓰임새가 있는 물이 안 돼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적당히, 물이 적당히 있고 흙으로, 즉 토로 제방을 쌓아서, 제방을 쌓아서 호수, 웅덩이, 그럼 호수가 되면 우리 뭐 산정호수, 아, 멋있죠. 어, 흙이 있어서 제방을 쌓아 산정호수라는 게 탄생이 되는 거죠. 산정호수가 되지 않고 그냥 물이 정처 없이 흘러가 버린 물이 있다. 그럼 산정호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죠? 또 물 웅덩이, 웅덩이는 뭐예요? 우리가 가뭄이 들었을 때 저장해 놨다가 물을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흙이 너무 많아서 물 웅덩이를 메워버렸어요. 메워버렸어. 그래서 물 자체가 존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게 지나치게 극하는 것도 옳지 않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이, 엄마가 아이를 체벌하고 극하고 제한한다고 해서 부모가 너무 아이들을 제압하고 제어만 하면 사고가 정상적으로 옳은 판단에 이르기까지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가 되는 것이죠. 적당히 너무 과했을 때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제어를 하고, 또 잘 되는 거는 그래 해야 돼 하고 예, 도와줘야 되고 이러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명리학은 정말로 생활 과학학문이다. 즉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아주 같이 연관돼 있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학문이 되겠습니다. 자, 수극화, 수는 수는 물이죠. 화는 불이죠. 당연히 물로 불을 끄는 거니까 수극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이 불을 꺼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나 불은, 물은 차가운 거니까 냉기를 거두어 만물의 소생에 도움을 되게 하는 것도 있답니다. 어, 물은 뭐한다 아까? 차갑다. 차가운 냉기. 물은. 근데 불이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불이 적당히 있어서 따뜻한 온기가 있어야 싹을 틔우고 꽃도 피고 만물이 소생할 수 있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나치게 지나치게 수가 많아서 온기를 머무는 이 불을 수극화로 꺼버린다? 그러면 땅이 어떻게 됐어요? 얼어버리겠죠. 냉하니까. 얼어버린 땅에 무슨 씨앗을 뿌리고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했습니까? 그렇죠? 그러듯이 마찬가지로 이 수가 이 화를 지나치게 극해버리면 지나치게 극해버리면 냉기를 거두었기 때문에 만물의 소생에 도움이 되지 않게 한다는 겁니다. 이건 도움을 되게 한다라고 돼 있지만 지나치게 수극화를 해버릴 경우에는 반대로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도움이 안 된다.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 하게 되면 수가 지나치게 많아서 화를 극해버리면 그것도 과유불급에 해당되는 것이죠. 자, 화극금. 화는 불이고 금은 쇠죠. 그래서 불, 불은 용광로라고 치면 금은 쇠라고 치면 화극금으로 금을 녹여서 형체를 없이 변형시키는 거니까 금 입장에서는 화극금을 당한 것이지. 그러나 금 입장에서는 그냥 돌멩이로 있고 그냥 쇠붙이, 그냥 고체로 이렇게 있을 것이냐? 아니죠. 어떻게? 불로 용광로불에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 적당한 적당한 화극금은 실용적인 도구로 변화한다는 거죠. 그런데 화가 지나치게 많아서 금을 극해버리면 변화되지 못하고 제대로 쓰여지기 위해서는 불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많으면 외래 녹여버리니까 형체를 변형시키니까 외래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도움이 안 된다가 되겠습니다. 즉 극도 적당한 극은 매우 좋다. 그러나 지나치게 극하는 것은 제대로 도구로 변화되지 한다 못한다? 못한다. 제대로 쓰여진다 안 쓰여진다? 쓰여지지 않는다. 적당해야만 쓰여지는 도움이 되는 거이 된다는 거죠. 지나친 화극금은 옳지 않고 적당하게 균형에 맞게 하면은 이 금은 극을 받아서 제압하고 이기고 못되게 되는 게 아니라 외래 좋은 도구로 변화된다라는 거죠. 근데 화가 지나치게 많으면 변화되는 거를 못하게 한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그냥 쇳덩어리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금은 적당한 뭐가 필요하다? 화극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적당한 뭐가 필요하다? 화의 도움이 필요하다 라는 거죠. 금 입장에서는 너무 많이 극하는 거는 옳지 않고 어, 아주 녹여서 형태 자체를 변형시켜 버리니까. 어. 그런데 적당한 화극금은 필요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금극목. 음, 쉽죠 여러분? 음. 금은, 목은 나무, 금은 쇠. 쇠가 화극금을 당해서 뭘로 변했을까요? 도끼, 에, 도끼. 도끼로 나무를 잘라버린다, 베어버린다. 그래서 목 입장에서는 금한테 금극목을 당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금 입장에서는 목을 제압했다라는 뜻도 되겠고요. 그러나 나무가 곧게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는 적당히 도끼로 나무 장가지를 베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우리가 화초를 키울 때 삐쭉삐쭉 나와 있는 가지를 가위로 전지로 잘라줘요, 안 잘라줘요? 잘라주죠. 어, 잘라주면은 예쁜 화초로 단장이 되는 것이죠. 그냥 무작위로 들쑥날쑥 이렇게 자라고 있는 화초는 보기 흉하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도로변에 가다 보면 예, 이렇게 도로에 나무가 쭉 조그만 소나무 그루가 있죠. 그거를 국가에서 단장을 안 하고 그냥 엉망진창으로 놔두면 어, 뭐가 되겠어요? 근데 얼마나 예뻐. 아주 무슨 동그란 모양, 아주 일직선 모양, 아, 별의별 모양을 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가지고 나무를 더 한층 더 돋보이는 그런 나무로 만들어 놓고 있죠. 그래서 나무 입장에서는 외래 나를 더 돋보이게 만들어 준 거니까 적당한 금극목은 도움을 된다 안 된다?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즉 도끼로 적당히 베어주는 거는 나무 입장에서는 금극목 해서 목을 배워줬다, 즉 도와줬다. 무조건 나쁘다, 극은 무조건 흉이다, 이런 거는 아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금극목까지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상생과 상극에 대해서 자세히 수업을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천간에 대해서 소개할까 합니다. 네. 다음에는 천간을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